자, 또 다른 임코 중국산 제품. 모델명이 이게 뭐였더라? 아무튼 포장 좀 신경 썼습니다. 스폰지 집어넣고 꽉에다가 종이팩을 넣었습니다. 자, 요거는 6800인가? 좀 느낌이 좀 달라요. 오리지널 6700인가요? 6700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 좀 더 작고 이 방풍 조절하는 게 없습니다. 바람막이가 없고 공기 이렇게 주입되는 공간 조절기가 없어요. 이 같은 경우는 사용 시간 제가 조금 더 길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부분에서 빼냅니다. 이건 약간 직사각형처럼 생겼죠. 생긴 게 용량이 여기 조금 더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실사용 시간은 조금 더 긴 편입니다. 이렇게 요 사각형 형태의 제품이 마찬가지. 봅시다. 똑같이 불이 붙고 난 후에 양초처럼 쓸 수 있죠. 모양을 잘 맞춰야 되나? 모양을 잘 맞춰야 되나? 얘 나름대로 모양이 있습니다. 넓은 쪽, 좁은 쪽이에요. 바깥이 좁은 쪽, 바깥이 좁은 쪽, 몸통이 넓은 쪽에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대칭형이 아니네요. 이렇게. 싱글 액션. 바람을 조절하는, 아니, 공기를 조절하는 노브는 없습니다만 이 상태로 똑같이 뽑아서 저처럼 쓸 수 있어요. 어우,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아무튼 방풍 라이터의 명가 일본의 윈드밀이 인수했다 그래도 체감상으로 품질이 엄청 개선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뭔가 좀 중국산을 가면서 더 허술해진 느낌? 간단하게 최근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임코 라이터 한번 둘러봤습니다.